하나님과 함께하는 Morning Glory 칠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 주의 크신 사랑 느낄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주가 주신 기쁨 맛볼 때에 주의 사랑 속에 나 잠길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오늘 함께 들을 말씀, 함께 우리 말씀, 읽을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규격에 맞지 않는 저울추와 되는 모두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다. 비록 아이라 하여도 자기 행위로 사람됨을 드러낸다. 그가 하는 행실을 보면 그가 깨끗한지 더러운지 올바른지 그른지 알 수 있다. 듣는 귀와 보는 눈, <laughs> 이 둘은 다 주님께서 지으셨다. 가난하지 않으려면 잠을 좋아하지 말고 먹거리를 풍족히 얻으려면 깨어 있어라.
물건을 고를 때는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사간 다음에는 잘 샀다고 자랑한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이 있지만 정말 귀한 보배는 지각 있게 말하는 입이다. 십 절 규격에 맞지 않는 저울추와 되는 모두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부정적인 행위로 이득을 얻는 것을 미워하십니다. 당시 상거래는 주로 저울추나 되로 이루어졌는데요. 팔 때는 작은 되를 사용하고 살 때는 큰 되를 사용하여 이중적인 기준으로 이득을 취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도 <laughs> 사람들은 들키지만 않는다면 이러한 부정적인 방식을 하려는 사람들이 여전히 세상에는 존재합니다. 정직하게 벌고 보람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어, 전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참 지혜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 절 비록 아이라 하여도 자기 행위로 사람됨을 드러낸다. 그가 하는 행실을 보면 그가 깨끗한지 더러운지 올바른지 그른지 알 수 있다. 자녀의 올바른 행실에 대해서 부모는 계속 칭찬과 격려를 하고 그릇된 행실에 대해서는 습관이 되지 않도록 <laughs> 훈계나 견책으로 바로 잡아야 합니다. 또한 말보다 그 사람의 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이라는 것을 이 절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laughs> 듣는 귀와 보는 눈, 이 둘은 다 주님께서 지으셨다. 어, 귀와 눈 그리고 입은 모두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모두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이 출애굽기 사 장에서 모세를 설득하실 때 언급했던 내용과 같습니다. 모세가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명을 거부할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오늘 이 절과 같은 <clears throat> 말을 하심으로써 모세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은 성취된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스스로를 의지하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의 한계 안에서만 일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nothing is impossible죠. 십삼 절 가난하지 않으려면 잠을 좋아하지 말고 먹거리를 풍족히 얻으려면 깨어있으라. 금연하고 부지런할 때 어, 축복이 주어진다고 교훈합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요. 눈을, 눈을 뜨라. 그리고 만족해져라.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겠네요. 십사 절 <laughs> 물건을 고를 때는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사간 다음에는 잘 샀다고 자랑한다. 어떤 물건을 사기 전에 그 물건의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 온갖 흠집을 다 잡지만 막상 자기 수중에 들어오면 그것을 자랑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우리가 봤던 십 절에 어, 저울추, 이중 저울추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적 잣대는 상거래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마음에 찌들어져 있는 악의 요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러한 이중잣대를 가지고 자신의 이익을 어, 위해 어, 휘두릅니다. 심지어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이중잣대를 가지고 평가함으로써 인간관계를 분열시키고 어, 인간관계를 흔드는 그런 악행까지 저지르기도 하죠. 어, 여러분은 이중잣대로 세상을 이중잣대로 사십니까? 아니면 정직한 잣대로 사십니까? 십오 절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이 있지만 정말 귀한 보배는 지각 있게 하는 입이다. 세상에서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을 찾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돈이나 재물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보다 말을 지혜롭게 하는 자가 더 내실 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 우리 축제인들은 지혜롭고 지각 있는 말을 어, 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지각 있는 지혜 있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갈망하십시다. 오늘 우리가 축복할 축제인은 천윤아 양입니다. 우리 신선미 자매님의 둘째 딸 우리 천윤아는 예쁘기도 하고 머리도 똑똑하고 또 정말 똑부러진 축제 아이입니다. 유나는 육 학년이고 이제 중학교를 준비해야 될 시즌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에게 정직하면서도 의리 있는 유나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지현 형제님 이제 항암이 끝났고 이제, 어, 이제 수치를 확인하고 이제 여러 가지, 어, 시간들을 좀 보내야 할 건데 일 차 항암의 골수 검사가 잘 나오도록 또 표적 항암이 잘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밑에 축제교회의 기도 제목과 축제인들의 기도 제목들을 올려놓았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을 미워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중적인 저울추를 가지고 살 때와 팔 때를 다르게 계산함으로 이득을 취하려 했던 이 당시 상거래했던 사람들의 잘못된 관행들을 저희가 바라볼 때 하나님, 저희가 동일하게 우리 속에 이중잣대를 가지고 사람을 대하며 또 이중잣대를 가지고 이 땅에서 내가 재물을 취하려 했던 우리의 모든 부정적인 마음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직하게 사람을 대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천윤, 천윤아 양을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아름답게 자라나게 해주시고 또 친구들에게 의리와 또 사랑이 가득한 우리 윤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꿈을 꾸는 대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윤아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우리 주지현 형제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이번 항암 골수검사 잘 나오게 해주시고 표적 항암도 잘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정말 건강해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주님의 아들이 되게 해주시고 함께 간병하고 있는 귀한 분에게도 하나님 힘을 주셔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